손만 잡을게. 따라와.
무서운데? 오, 자기야. 자기 괜찮아?
빡콩 부부.
빠콩 부부.
어버이날 기념으로 이 시댁에 왔었어요. 그러다가 급하게 주말이 남아서 부산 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땅콩아, 우리 또 어디 이동하네, 그치? 엄마 아빠 또 어디 가? 오늘은 비 오는 부산 여행.
형 좋아?
땅콩 좋아?
밟아.
완전 싹쓸이. <laughs> 함께 떠나자. 아이야야야 바다로 우리 땅콩이랑 같이 놀러 가보자.
와, 카페 한번 오기 힘드네.
너무 힘들어. 비 와서 너무 힘들어.
오, 좋다.
앉아.
많이 지쳐 보이십니다.
<laughs> 비 오는 날 얘 데리고 다니기 쉽지 않네.
그러니까.
앉아, 땅콩 앉아.
난린데?
기다려. 땅콩. 아니, 기다려. 땅콩 코. 아니, 코. 코. 오케이.
야,
아씨. 뭐, 몇, 뭐야, 몇 초야? <laughs> 몇 초 만에 드신 거예요?
그,
아휴. 나 아직 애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너무 <laughs> 힘들어.
지친다.
자기야. <laughs> 얼굴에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캥?
너무 힘들다.
아, 저희가 둘이 여행 온 거는 오늘이지만 지금 이틀 동안 시댁에 있다가 왔거든요. 그리고 그냥 시댁에 있었던 게 아니라 시댁에 갔다가 할아버지 댁에 들렸다가 할아버지 생신 잔치를 하고 부산으로 온 거라서 <laughs> 지금 둘 다
너무 지쳤어. <laughs>
비가 와도 좋습니다.
꽃처녀다. 배는 왜 만져? <laughs>
이거 봐.
오.
꽤 나왔지?
근데 옷 가리면 안, 안 나온 것 같아.
그래? 그냥 뚱뚱한 애 같아?
어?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빈틈을 공략을 하네?
<laughs>
이런 곳에서 나 잡아봐라 막 이런 거 하잖아. 나 잡아봐라.
나 잡아봐라.
잡히면 죽는다. <laughs>
<laughs> 여기가 바로 그곳인가요? 그 무서운.
네. 그 무시무시한 롤러코스터.
어, 근- 근데 생각, 생각보다 안 무서운데?
아니야, 이거 아직 더 올라갔어. 덜 올라갔어 지금.
아, 아, 이게 다 올라가는 거구나.
예. 이게 약간 놀이동산처럼.
롤러코스터. 오, 그러네. 바다가 보이네.
장난 아니지? 어, 장난 아니지.
땅콩이 무서워요? <laughs> 그런 거 몰라요?
이거 비 많이 온다.
그치, 비 많이 와서 못 놀 것 같아.
그러니까 아씨.
그래서 그런데 우리 한 시간만 쉬었다 갈까?
재밌다.
손만 잡을게.
뭘 손만 잡아.
<laughs> 어, 이거 봐, 오빠 숙박 대실.
우리 진짜 모텔 잘 안 오는데.
우리는 진짜 옛날부터 안 왔지, 잘.
필요가 없었지. 동, 동거를 했으니까.
<laughs> 같이 사서.
아, 약간 떨리는데?
아! 손만 잡을게. 어, 이상해. 어, 오빠 이거 입고 되게 내가 음란마귀인가? <laughs> 오, 뭐지? 아무것도 없어.
뭔가 땅콩이도 이상한 느낌인 것 같아.
여기 어디야, 엄마?
어?
아이.
부담스러운 one bed?
음.
아, 부담스러워. 땅콩아 빨리 엄마 좀 말겨봐.
임산부 아닌 것 같지 않아?
야, 그 몸동작은 뭐지? 그 지금 약간 몸이 좀 다른데 느낌이?
뭐가?
<laughs>
더 허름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은 준수한데?
어, 크고 넓고 좋은데?
응.
강아지도 되고.
사실 강아지 되는 데를 찾다가 온 게 된 거니까.
선택을 한 거지.
얘 난리 났어.
강아지 냄새 많이 나나 보다.
뭔 냄새지 이거? <laughs> 이러고.
자기 약간
다소곳해졌어.
어, 다소곳해졌는데 진짜?
<laughs> 한 시간만 쉬다 갈까?
<laughs> 자꾸 그 멘트 하지 마.
<laughs>
다 좋은데 자기야, 여기 환경이 전광판 view야.
응. 어, 여기
<laughs> 그냥 바로 전광판이 보여.
밤에 너무 밝은 거 아니야?
어? 자야지 뭘. 어?
아니.
이상한 소리 하지 마.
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 어, 오빠.
응?
거울이 있어.
그게 왜?
아, 그래도 아, 왜 뭐 그게 왜야?
자꾸 이상한 거 보지 마.
아, 진짜.
거울 있는 게 왜?
아니, 거울에 있어.
<laughs>
어, 오빠 이거 빨간색이야.
그게 왜?
아, 등이 왜 빨간색이야?
그냥 빨간색이겠지. <laughs> 멘트 하나가 부담스러운데? 어?
우리가 빠끔이가 괜히 생긴 줄 알아?
불은 왜 꺼?
아, 아니, 뭔지 몰라서. 오빠, 저 오빠.
부담스러워.
빨간, 빨간 불 봐.
불이, 불이, 불이 너무 부담스러워. <laughs>
땅콩씨 엄청 편해 보이네요. 벌써 적응하셨어요?
저희는 지금 이제 자갈치 시장 광장에 와 있습니다.
어, 이런 데서 술 한 잔. 포차도 있고.
아, 임신만 안 했으면 진짜 여기 지금 술 취해가지고 자, 자기 간다 집에.
아, 자기야, 한 잔 더.
씨앗
아니야, 나 오빠 씨야 시킨 줄 알아.
기다려야 돼. 먹으려고?
아니? <laughs> 어, 먹고 싶어.
아, <laughs> 진짜. 같이 먹자. <laughs> 얄미워.
언제 나와?
<laughs> 아니 자꾸 이거
<laughs> 치, 침이 고여.
침이 보여? 아.
아.
오호, 치즈. 뭐야? 먹지 마. 아이, 진짜.
<laughs> 나 이제 먹어도 돼?
네, 드십시다.
짠. 뭘 찍는 거야? <laughs> 어? <laughs> 오빠 빗물도 먹어?
빗물 떨어졌어? <laughs> 어, 왜 그래? <laughs> 맛있어. 우, 우는 거야 지금? 혹도 먹다가 취하겠는데? 물 떨어졌어 진짜?
아, 너무 나와. 자기가 너무 나를 <laughs> 카메라가 너무 나한테 들이대.
어, 나 다이어트 한 번도 못, 먹, 못 먹어봤네?
먹어서 뭐해? 오빠가 더 맛있었어.
너무한 거 아니야?
어차피 오빠 꿀맛 알잖아.
어. <laughs> 모르는데? <laughs> 순간 꿀맛? <laughs> 나 꿀맛 모르는데. 우리 그 발리 여행 갈 때 공항 그 샷이다.
응. 아, 그때 쟁일 찍고 있었지.
기억나지? 응. 오, 오, 씨. 우리는 자갈치 시장을 갑니다. 자기가 좋아하는 회.
거기 뭐, 뭐가, 뭐 있어?
회.
음.
<laughs>
오빠 차가 지치.
어, 입이 튀어나와 있는데?
응.
아, 뽀뽀하겠다. <laughs> 아니, 없어.
오빠 제주도에서 구멍. 회랑 라면 먹고 갈래?
<laughs> 갑시다. 라면 먹으러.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상하다. <laughs>
잠깐만.
모텔에서 회 한 접시 하세요.
맛있겠다.
이야,
야무지. 어, 안 돼. 네, 그냥 이거 먹어야지.
이야, 야무지게 먹네.
마늘도 없고 하지만 그래도
엄마도
야무지게 먹어야지.
쌍추 소리 한다, 쌍추 소리.
서핑하다 생긴 베이비.
<laughs> 아, 맞아. 서핑하던 날이었어.
맞아.
<laughs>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어딜 가나요, 선장님?
우리 행복의 나라로.
행복의 나라?
행복의 아일랜드로.
거기가 어딘데?
우리 가족들이 함께 있는 곳.
시티 모텔?
네?
<laughs>
<laughs> 오늘도 비가 옵니다. 그렇지, 땅콩? 땅콩이 어딨어요? <laughs>
저희는 햄버거와 스시를 이렇게 같이 먹습니다. 와! <laughs>
어, 썬구리. 아. 땅콩이 카우보이 모자도 집에 있는데.
<laughs> 귀여워. 이렇게.
이거 여섯 컷? 어, 나온다, 나온다.
이야. 땅콩이가 거의 메인인데?
어, 우리 어쩌다 보니까 이거는 모자 쓴 거, 이건 안 쓴 거 했네.
어. 땅콩이 메인이야, 완전.
재밌어.
갑시다.
<laughs>